다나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브롤스타즈. 자, 지금 경쟁전이 시즌 종료까지 사 일 정도 남았습니다. 이번 시즌의 목표가 신화 등급 올라가는 거였는데 지금 점수가 오천구백십삼 점입니다. 잘하면 한 판만 이기면 신화 등급 올라갈 수 있겠죠. 그래서 오늘은 경쟁전 신화 등급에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. 자, 과연 한 판 승리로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은 신화 등급에 못 올라갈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요?
자, 그러면은 바로 갑니다. 자, 바운티가 나왔고요. 별내림 계고. 자, 시작했습니다. 자, 과연 이번 판 승리로 신화 등급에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열심히 해보죠. 가운데 별을 못 먹게. 어, 이쪽에 파이퍼. 오케이. 오, 잡았다, 한 명. 이쪽에 파이퍼만 잘 견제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파이퍼한테 최대한 안 맞도록 견제를. 오, 한 대 맞았다. 오, 피프, 피프. 오케이, 피프 피했고. 자, 요 벽 부셔버리죠. 못 숨어있게. 자, 파이퍼를 좀 밀어내죠. 자, 요 벽도 부셔버리고. 자, 분위기는 우리가 좋습니다. 오, 제가 조심해야겠네. 오, 안됐네. 자, 에너지 채우고. 파이퍼만 요쪽에 잘 묶어두면 될 것 같네요. 팽한테는 궁을 주면 안 될 것 같고. 플래시. 저쪽 파이퍼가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진 않네요. 다행이네.
Good.
어, 파이퍼도 잡았고. 어. 자, 일 점 차로 이기고 있네요. 어, 어, 죽으면 안 돼. 자, 죽지만 않으면은 이기는데?
뭐지?
오! <laughs> 주-, 서로 죽고 죽어서 이겼네요. 그래도 한 판. 자, 여기서 요 판만 이기면 이제 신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제발 이 판 <laughs> 이길 수 있기를. 자, 가봅시다. 저쪽 파이퍼가 조금 잘 쏘는 파이퍼는 아니라서 조금 다행인데요.
Good.
어, 파이퍼가 가운데로 갔구나. 아까 여기, 아, 이쪽으로 팽이 왔구나. 팽한테 안 맞아서 궁을 안 줘야 될 것 같은데. 어, 맞았네. 어, 왜 이쪽으로 왔지? 오, 잡았고요. 저거 부셔줘야겠다. 부셔버릴게요. 오케이. 오, 우리 안젤로 잘하는구나.
Good.
장갑 쏘고.
자, 에너지 채우죠 일단. 자, 아직은 점수가 이기고 있네요. 오, 우리 편 잘 쏘네. 오, 팽이 지금 궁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. 팽 한 방에 역전할 수 있기 때문에 팽이 한번 날라올 텐데. 자, 거리를 좀 벌려야 될 것 같네요. 오케이, 잡았고요. 팽이 어딨지? 팽이 여기 붙으면 궁 써야지. 자, 견제하고 팽만, 팽궁만 한번 피하면 될 것 같네요. 오케이. <laughs> 팽궁 잘못 썼다. 오케이, 이겼는데 과연 신화로 올라갈 수 있을지. 자, 몇 점을 받았을까요? 오케이, 신화 등급 올라왔습니다. 오, 전투카드. 자, 전설 스타드롭 보상으로 받았습니다. 여기서 뭐가 나올지, 하이퍼차지나 신규 캐릭터 나오면 좋겠는데. 자, 열어볼게요. 과연? 오, 하이퍼차지. 스프라우트? <laughs> 하이퍼차지가 나왔네요. 오. 자, 요렇게 이번 시즌 경쟁전 신화 등급 달성에 성공을 했습니다. 다행히 한 판 이겨서 승급에 성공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저도 신화 등급에서 안 떨어지겠죠, 등급이. <laughs> 자, 이번 시즌에는 신화 등급 달성 성공했고요. 다음 시즌에는 전설 등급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모두 단바 안녕.